어, 노동정치연구소 창립준비위원회 출범 결의문. 노동중심 진보정치의 한 시대가 지났습니다. 군사독재의 탄압을 뚫고 노동자들이 이 땅의 주체로 선 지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노동자들의 대투쟁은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 시대를 열었고 노동자 정치 세력과의 대의를 전면에 내세우고 진보정당을 창당시켰으며 노동자의 대표를 제도 정치권으로 보낼 수 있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노동중심 진보정치는 표류하고 있습니다. 노동자는 정규직과 비정규직, 원청과 하청, 갑과 을로 나뉘어 대립하고 있으며 진보정치 세력은 분열을 거듭하면서 노동중심 진보정치를 수행할 힘을 잃었습니다. 노동자들의 외면 속에 노동중심 진보정치는 쇠퇴하고 있으며 그 결과 노동자들은 사회의 주변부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시장 지상주의는 여전히 매섭게 노동자들을 몰아칩니다. 보수정치는, 보수정치는 진보정치 제도권 진입을 막으면서 노동의 배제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노동중심, 노동중심 진보정치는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서 비롯되고 있는지를 냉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빛나던 과거의 기억만으로는 시대의 전환에 걸맞은 노동중심 진보정치의 장을 만들 수 없습니다. 장기적이고 중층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체계적인 실천의 경로를 마련하지 못한 채 정파적 이해관계를 노동중심 진보정치 대의보다 앞세우는 한 노동자들의 삶, 노동, 민중의 삶, 바로 우리의 삶은 더욱 피폐해지고 말 것입니다.
노동중심 진보정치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갑시다. 노동중심 진보정치는 다시, 다시 시작되어야 합니다. 일하는 사람들이 정치의 주체가 되며 평등하고 민주적인 사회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우리 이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평등하고 평화로우며 지구의 모든 존재와 공존하는 삶은 노동중심 진보 정치만으로 가능합니다. 현 시대가 요구하는 전망을 설계하고 이를 달성할 노선과 경로를 제시할 때 지금까지와는 다른 노동중심 진보정치의 바탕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창립하려는, 창립하려는 노동정치연구소는 노동중심 진보정치 이념, 이념을 새롭게 정립하고 실천의 지향을 재구성하며 노동중심 진보정치의 주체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보수정치의 노동 배제에 맞서서 진보정치 세력 간의 갈등을 해소하고 노동중심 진보정치의 실천으로 평등하고 평화로우며 생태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한 초석을 놓으려 합니다. 오늘 노동정치연구소 창립준비회를 출범합니다.
노동정치연구소는 노동중심 진보 정치가 다시 도약할 밑거름을 만들 것입니다. 함께 시작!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나가는 길에 함께합시다.
합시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노동정치연구소 창립준비위원회 위원 일동.
노동정치 창립준비위원회 위원 일동.
박수.
박수.